자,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비제이 권티비왕신입니다. 오늘 먹어볼 것은요, 바로 이 축구쟁이, 축구 젤리입니다. 와, 일단 가격이 하나에 천 원입니다. 여, 여러분들 이제 한번 이거를 먹어볼게요. 쓰리, 투, 원, 빠세! 자, 일단 전 한 개 샀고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 보면요, 일단 이게 제가 지구젤리 많이 먹어봤는데요. 과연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먹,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음, 음. 축구젤리 안에는요, 여러분들 이런 게 들어있네요. 약간 이게 무슨 맛이 일단, 무슨 맛인지는 일단 저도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일단 오늘요, 오늘은요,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축구 젤리를 먹어봤습니다. 이제 끝낼게요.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, 여러분들 저는 다음번에 또 더욱 재밌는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